노란 옷의 동의. 석상의 정면으로 보고 서서 서쪽으로 세 걸음, 그리고 남쪽으로 한 걸음. 서쪽. 바람의 나라 생각하면 되나? 이게 거짓말쟁이들의 방이라고 했으니까 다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은 이 동쪽으로 네 걸음, 북쪽으로 두 걸음도 답이 아니고, 서쪽으로 세 걸음, 남쪽으로 한 걸음도 답이 아니고, 흰 옷이 말하는 건 구라고, 사실을 말하는 건 녹색도 구라고, 녹색도 구라고, 흰색도 구라고. 그럼 뭐 어쩌라는 거야? 다 구라네? 여기서 이제 깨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석상의 정면으로 보고서 동쪽으로 두 걸음, 남쪽으로 두 걸음 이 아니고 동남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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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북둘, 동네 북둘, 동남둘, 동네 북둘. 아, 씨발 존나 어렵네 이거. 서세남한. 메모장. 메모장 어딨어? 아, 너무 어렵잖아 이거. 어떻게 한 게. 동쪽. 서쪽으로 세 걸음, 남쪽으로 한 걸음. 서쪽 세 걸음, 남쪽 한 걸음. 동쪽으로 네 걸음, 북쪽으로 두 걸음. 동쪽 네 걸음, 북쪽 두 걸음. 동쪽 두 걸음, 남쪽 두 걸음. 동쪽 두 걸음, 남쪽 두 걸음. 남쪽 두 걸음. 오케이, 여기만 안 가면 된다는 거잖아. 됐어. 석상을 보고 서서 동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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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 한 걸음. 아, 씨발. 하... 서쪽 두 걸음.
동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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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 한 걸음. 남쪽은 가면 안 되고 북쪽 한 걸음. 하, 서쪽. 아, 잠깐만. 너무 어려워. 서쪽, 서쪽 세 걸음, 서쪽 두 걸음, 서쪽 세 걸음에 동쪽 한 걸음에 남북쪽 한 걸음. 여기? 아, 뭐야! 개어려워! 아, 피 까인 거 봐, 이거. 잠깐만. 상당히 고난이도야, 이거, 게임이. 어어, 깜짝아. 아, 씨발, 아, 이거는 나중에 하는 거고. 아니야, 공략 따윈 보지 않겠어. 공략을 보면은 구질구질해진단 말이야, 사람이. 공략을 보면은 구질구질해지기 때문에 수작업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나만 어려워? 너네 쉬워, 이거? 나만 어려워? 진짜로? 야, 나만 어려워, 진짜? 개어이 없네, 진짜? 외톨이가 한 명 있다. 외톨이가 한 명 있는데 뭐. 서쪽. 어? 여기다. 아니요, 이게 왜? 잠깐만, 이거 아니라고? 말도 안 돼. 서쪽 세 걸음, 남쪽 한 걸음, 동쪽 네 걸음, 북쪽 두 걸음, 동쪽 두 걸음, 남쪽 두 걸음. 여기서 외톨이가 뭐지? 외톨이가 뭘 뜻하는 거지? 아니, 왜 여기라 했냐면은 서쪽 세 걸음과 남쪽 두 걸음하고 남쪽 한 걸음이 있는데 이걸 더하면 남쪽 세 걸음이잖아? 그리고 동쪽 네 걸음하고 동쪽 두 걸음하고 하면은 동쪽 여섯 걸음이잖아. 그러면은 이게 3의 배수니까 북쪽 두 걸음이 있으니까 북쪽이 2의 배수잖아. 그래가지고 나는 북쪽을 택했는데 아니야? 외톨이, 외톨이.
카편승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개소리를 어렵게 하네.
아니, <laughs> 내가 이상한 거야? 외톨이 북쪽 두 걸음이잖아. <coughs> 외톨이 북쪽 두 걸음에 서쪽 세 걸음? 북쪽 두 걸음에 서쪽 세 걸음? 북쪽 <coughs> 두 걸음, 서쪽 세 걸음. 하나, 둘, 셋. 이게 서쪽 맞나? 아,
고집불통 추남 박종훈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빡대가리 새끼야 외톨이 하나 있다고 중졸 새끼야.
존박이병 박산다라 박피닉스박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거짓말쟁이 중에서 진실을 말하는 외톨이 있다고요.
아, 그래요? 거짓말 방에서 진실을 말하는 외톨이. 흰 옷이 말하고 있는 건 구라. 녹색이 말하는 건 구라. 흰색은 원래 구라. 노란 옷의 동의? 노란색이 뭐 말했지? 아, 그럼 얘가 진짜네. 동쪽으로 네 걸음, 북쪽으로 두 걸음이 정답. 오케이. 아, 쉽네. 이렇게, 북쪽으로, 동쪽으로 그랬나? 동쪽이, 잠깐만. 동서남북. 하나, 둘, 셋, 넷. 아, 왜? 아니, 바람의 나라 동쪽 가면 여기잖아. 이쪽이잖아. 니네 비영사천문 안 써봤어요? 이쪽으로 가야 무한장 나와. 잠깐만, 그러면 한 번 더 죽고. 아, 잠깐만. 여기라고? 북쪽. 하나, 둘, 셋, 넷. 아. 짜증나네. 석상에 정면으로 보고 서서. 정면으로 보고 서서. 아! 아, 뒤로, 아! 하나, 둘, 셋, 넷. 이게 맞지? 아! 타일 뒤에 숫자. 뭔데? 4. 뭐야. 아, 드디어 깼네. 아, 상당히 어렵구만, 이거.
지존성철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감탄할 부분이 아닌데 혼자 감탄하고 자빠졌네.
아, 10개 고맙습니다. 갈색 말고 다 죽은 거야? 갈색이 죽은 거 아니야, 지금? 갈색이 사실을 말해가지고. 맞지?
우치하 박종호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와 크크 종우형 얼굴 처음 보는데 좀 잘생기셨네.
아유, 고맙습니다. 진실을 말해서 죽었다고? 4 숫자. 이거는 나의 공포게임 전적으로 보아했을 때는 분명히 초록색은 2나 1일 테고 빨간색도 2나 1일 거야. 그리고 두 개를 곱하고 하면은 6이라는 숫자가 나오겠지? 4를 더하면 까비. 거짓말쟁이. 여기는 클리어한 건가 그러면? 이제 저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이쪽에 방이 있었나? 없는데? 입조심. 일단 이거 저장해놔야겠다. 새하얀 그림이 있다. 이 매달린 애들은 못 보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는 클리어 했다는 건가? 나가서 힌트를 찾아야 되나? 노란색 1. 노란색 아니야? 일자 진행이야? 여기에 더 방이 없잖아. 외톨이가 한 명 있다. 노란색이 왜 4인지 확인을 해보라고? 노란색이 왜 4일까? 노란색이 왜 4일까? 초록색과 빨간색과 노란색은 뭐다? 초록색.
귀여운 PD 방송만 보는 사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그냥 1부터 999까지 넣는 게 빨라.
눈치챘어. 지금 매달린 친구들의 초록 바지가 3개야. 빨간색 옷도 3개야. 이거를 대입을 한다면은 3 곱하기 3 플러스 4니까 13이란 완벽한, 아니, 빨간 줄까지 대입을 해놔야 되는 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7, 11, 11 곱하기 3? 11 곱하기 3 플러스 4? 37? 아, 이게 아닌데. 문 색깔까지 해야 되는 건가, 설마? 문 색깔. 아, 이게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라고? 빨간색이 11개, 초록색이 3개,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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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4개. 문까지? 아, 잠깐만, 아니야. 설마, 노란색은 4개, 40, 44 플러스 48? 아, 너무 어려운데? 설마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초록옷? 초록옷, 노란옷, 초록옷과 빨간색과, 아니, 아, 잠깐만, 뇌사하겠네, 진짜. 4, 5, 6. 아니, 왜 나만 모르지? 너넨 알아? 왜 너넨 어떻게 알아? 이거 4밖, 노란색 4밖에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빼고. 아, 니네 아는 척 하는 거야. 뭐. 아니, 그니까, 이게. 하, 아닙니다. 제가 깰게요. 왜 노래도 안 나와, 이제?
청순의 현아님이 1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인색이 연기 좆대네 옛다 처먹어라 퇴퇴.
아우, 청순이 하나님 100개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내가 연기하는 것처럼 보여, 진짜로? 나 진짜로 몰라서 그래. 나 지금 4밖에 모르겠어. 나머지 힌트를 어디서 얻어야 될지 모르겠어. 설마 이 바닥에 피를 지금 빨간 거 2로 지금 그렇게 하는 건가? 그럼 초록색은 어디 있는 거야? 초록색?
<laughs> 아니, 나 진짜 억울해 죽겠네. 왜 7이야? 만약에, 아, 그래. 아, 이게, 알려줘야지. 아니, 왜? 아니, 말 못 걸어요, 얘네. 이거 걸려있는 애들은. 어? 걸릴 수 있네? 아!
별 보이는 아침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하 진짜 시이발 뒤통수 한 대만 치고 싶다.
아니, 야, 이렇게 말을 해야 알지! 야, 니네가. 아, 고맙습니다. 아, 이런 힌트, 그래. 이런 힌트 좋아. 18. 세는 게 아니었어, 이게 보니까. 18, 18, 18, 18과. 녹색은 18. 노랑은 4. 아. 스바라시. 야, 이거지! 지들 다 아는 척해, 얘네도. 뭐, 30몇? 아니잖아. 18 곱하기 9 곱하기 4. 18 곱하기 9 곱하기 4. 72에 90에 162에 166. 오케이. 암산 존나 빠르죠? 지들도 아는 척 한다니까? 나무에서 자란 사과. 사과만 따고 가는 건가? 이 사과. 달콤한 향이 난다. 이 사과를 뭐 박는 건가?
설마 이 입술에 달콤한 사과를 넣어주는? 아, 이러다 생명력 깎이는 거 아니야 또? 먹을 거 내놔. 아, 역시 난 스마트해. 아, 역시 이 단두대.
반어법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메모장 키고 채팅쳐라 멍청한
오! 야오, 반어법님 이렇게 고맙습니다. 이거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떨어지는 건가? 뭔가 느낌이 쎄하긴 했거든 방금. 야, 뭐야, 잠깐만. 뭔가 지나갔는데? 숨결. 뭔가 쎄한데? 여기 뭐 묻어있는데? 세이브 일단 해줘야겠어. 훔? 훔이 뭐야? 빗살무늬. 아, 훔, 아, 훔, 아, 무늬. 아, 훔 무늬? 훔. 담배 피는? 연관성이 없는 건가? 마음, 뭐야? 연관성이 없는 것 같은데? 마음의 상처. 붉은 옷의 여인. 와! 야! 잠깐만. 갈레트 데로아? 코인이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해진다.
열쇠를 먹었네. 이 하늘색이 <clears throat> 설마 이 미친년 칼로 지금 배 가르는 거야? 와! 이게 실화인가? <clears throat> 장미를 꽂는다. 일단 그냥 둔다. 이건 좀 아끼자. 뭔가 피 채우는 것 같으니까. 그 장미가 모모를 잃어갈 때 그대도 모모 된다. 호평이 가볍다. 파란 꽃잎이 떨어져 있다. 푸른 옷의 여인.